네, 안녕하십니까. 여행하는 소믈리에 Travelier입니다. 저는 기차를 타고 이동을 할 건데 인도기차에 대해서 쫙 나열을 해볼게요. 일반 Ordinary가 있고 슬리퍼가 있고요. 3AC, 2AC, 1AC 뭐 이렇게 있는데 칸이 한 칸 올라갈수록 조금 더 편해지는 것 같아요. 그 한 칸 차이가 굉장히 크게 느껴지긴 해요. 여행자 입장으로는. 특히나 이제 슬리퍼하고 Ordinary 칸은 AC가 없고요. 근데 선풍기는 다행히 있습니다. 그리고 3AC부터 1AC까지는 말 그대로 에어컨이 있는 칸이죠. 장거리 때는 웬만하면은 편한 좌석을 얻어서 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일 밑에 칸부터 제일 좋은 칸까지 한번 비교 한번 해볼게요. 망했다, 망했어. 제대로인데 이거? You back? No? Full? Somebody using? Can I? 오케이. 완전 혼돈의 도가 카오스야, 카오스. 누구 가방이냐 물어보고 만약에 밑에 사람 거면은 올라가도 되냐 물어보고 올라가. 내 말이 딱 맞지? 예. <laughs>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방법을 머리를 이쪽을 대고 자야지 사람이 안 올라와.
아, 그렇지.
안 그러면 올라온다니까.
당연하지. 나는 그렇게 할 필요 없이 나는 이따가 이상한 거 보여줄게. <laughs> 제가 인도 여행을 준비하면서 반드시 가져오려고 했던 물품이 몇 개 있습니다. 저의 비장의 무기 첫 번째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거 아마 사용하면 여기 인도 사람들 보면서 다 놀랄 거예요. 깜짝 놀랄 겁니다 아마. 에어 매트리스 가져왔어요. 저만의 비장의 무기입니다 이게 바로. 아, 어지러워. 어지러워. <laughs>
어느 역에 살지 모르니까 기다리다가 치고 들어가려고.
아마 이거 조만간 인도에서 대유행된다 이거. 히트 예감. 에어 매트리스를 깔았어요. 인도의 general을 위해서 가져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일석이조죠. 캠핑할 때도 쓸 수 있고, 이렇게 원래 이런 봉이잖아요. 엄청 배기거든요, 궁뎅이. 저는 못 참아요. 아, 너무 쾌적해 이거. 선풍기도 앞에 있어서 너무 편합니다 이거. 아, 최고인데 이거 진짜. 이걸 깐 이상 올라올 사람은 없다는 거. <laughs> 사진 찍고 난리 났어요. 우리 동윤이만 지금 없어요. 자리가 없어.
이 친구들은 왜 이렇게 관심을 보이냐?
아, 이거 너무 편한데 이거. 아, 애기가 옆에서 우는 것만 빼면은 진짜 꿀잠 잡니다 이거. 제 에어 매트리스가 보시면 딱 맞습니다, 사이즈가. 원래 저렇거든요. 엉덩이 단련 중이시고 이 아저씨는. 예. 저는 이거 깔아서 아주 편합니다. 아유, 이 정도면은 뭐 슬리퍼보다 나아. 쿠션감이 장난 아니에요.
결국 뺏겼네 자리. <laughs> 화장실 갈 거였어. 동윤아, 어디 여기 밑에 앉으라고? 여기 보이는 여기가 1층이 아니에요. 지금 2층에 2층. 2층인데 이렇게 다 올라와서 앉아있는 겁니다. 옆에 분은 자고 있는데 다른 분이 저 올라오면서 툭툭 쳐서 다리 치우라고 하더니 올라오더니 그 밑에 자고 있어요. 제 자리에서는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다행히. 외국인이라서 봐준 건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여긴 안 올라오더라고요. 아무도 도전을 안 했어요. 저는 나름 편하게 가고 있습니다. 둘이 막 싸우더라고요. 둘이 결국에는 타협 봤네. 이쪽이 지금 머리인 거죠. 이 아저씨 벽 보고 있고, 이 아저씨는 나 쪽 보면서 머리 이러고. <laughs> 너무 웃긴 것 같아. 옆에 사람 어디 갔네. 있었는데. 와, 화장실 간다고 이러고 그 와중에 저기를 뚫고 화장실을 간다고? 싫어요? 자다 깼는데 너무 웃기네요 진짜. 중간에 사실 사람들이 엄청 들어왔었어요. 살짝 봤거든요. 정말 시끄럽고. 근데 이제 눈치를 채고 제가 일어나면 막 비키라고 하고 막 이럴 것 같아갖고 자는 척했어요. 계속. 사람들끼리 엄청 싸우고 막 앞에서 막 비켜라 나 가야 된다, 자리 비켜라, 왜 껴드냐 여기 막 이러고 엄청 싸우더라고요. <laughs> 일어났어 이 아저씨. 이 아저씨 너무 웃겨. 여기 타협해갖고 사이좋게 눕긴 했는데, 이 아저씨 원래 자리인데 어떤 아저씨가 와서 껴든 거죠. 그러니까 둘이 막 싸우고, 아니 결국에는 둘 다 새우잠으로 칼잡 자기를 해갖고 이렇게 잤어요. 원래는 따로 아예 이 아저씨 이쪽으로 자고 이 아저씨 엉덩이에 기대하고 저 아저씨 자고 막 이랬는데 너무 웃긴 것 같아요. 저기 위에 이쪽에도 있거든요. 저기에서도 누구 누워 있었는데 어디 갔네 이제. 저쪽에 보시면 한 분 사이드에 누워 계신 분이 있어요. 아, 너무 웃긴 것 같아요. 우리 동현님은 하나도 못 주무신 것 같은데 저 밑에 계셔갖고. 우리 셰프님은 저러고 주무신, 처음에 혼자 누워 있었는데 여기도 어떤 인도 사람이 일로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밀어내갖고 주무시고 자고 있어요 지금. 저만 그래도 편하게 잤네요. 저희 또 싸우잖아요 저 밑에서. 아이고, 제프리님 괜찮으세요?
안 괜찮아요.
<laughs> 진짜 불쌍해 보여. <laughs>
이런 거 왜 타라는 거야?
다시는 안 탈 거예요?
아, 나는 돈 더 주고 좋은 거 같다는데 이거 안 타.
아, 알겠어요. 그럽시다. 근데 우리가 사실 이걸 타고 싶어서 탄 게 아니잖아요.
방법이 없었어요.
예, 방법이 없었으니까 탄 거고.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인도기차는 내 경험상 아무리 못해도 이틀 전에 예매해야 돼요.
예약은 예매해야 되고.
예. 당일로 기차를 탄다? 이거는 인도에서 답이 없습니다. 이제 아셨겠죠, 이제? <laughs> 옆에 친구분이랑 잘 지내시고 계신 거죠, 옆에? 예?
괜찮아요.
<laughs>
아, 그 사이에 벌써 두 명 바뀌었어.
어.
이 사람 말고 또 바뀌었어.
아, 진짜? <laughs>
다른 친구랑 아까 전에 한 1시간 동안 얘기하고 <laughs> 친구하고 또 인스타 친구하고
아, 진짜? <laughs> 아, 너무 웃긴 것 같아. 화해했나 몰라. 아직도 화해 안 한 것 같은데, 저 아저씨.
둘 다 저거야. 잊지 마라.
어, 맞아, 맞아. <laughs> 지금 또 계속 쳐다보고 있어. <laughs> 너무 웃긴 것 같아, 저 아저씨. 오케이?
야.
<laughs> Did you take deep sleep? 어? Deep sleep, 어? <laughs> 둘이도 싸웠었는데 둘이 타협을 봤어. Deep sleep, deep sleep. <laughs> 다시 또 타라고 하면 타실 겁니까, 이거?
안 타요. 안 타요.
<laughs>
차라리 돈 쓰고 비행기 값을 마련하지. 안 타요.
다시는 안 탈 겁니까?
네, 다시.
최악의 경험이었어요.
아,
<laughs> 뭐 앉아서 주무시지도 못했겠네요.
잠깐 잠들라 그러면 치고 하고 해가지고
아, 옆에 지나가는 사람들이.
치고 발로 막 옆에 다 눕고 이러니까
둘이 베프됐네 이제. 이 아저씨랑 아까 졸라 싸우더니 이 아저씨가 막 침투 성공해갖고 <laughs> 저 아저씨 혼자 누워있는데. 아무튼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잠깐이라도 누워있어요.
저기 올라가려다가 예, 나서 올라가려고 보고 있는 사람들 와갖고 짐 얹이고 막 그래가지고 또 못 올라갔어.
아, 그러니까 저기 자리 놨던데 아까. 아, 아유, 잠깐.
와. 누가 여기가 백인다 그랬어. 너무 편한데?
전혀 안 배겨요?
안 배겨요.
<laughs> 이게 저 밑에 있는 거보다 100배 낫죠 이게.
아, 그리고 매연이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창가라서.
예.
아니, 진짜 잠을 자려고 해도 매연 때문에 킥 깼다가 그런 것도 잠 못 자는 것 같아요.
아, 먼지가 많이 들어오니까.
예.
아이고, 고생하셨네. 예, 다행히 누웠고. 혼돈의 시간이 왔네. 또 엄청나게 탔네 우리. 그 자리 또 뺏었어. 어? 보세 뺏었어 자리. 됐어. 어. 어디 주무실만 하셨어요?
잘 잤어요.
아, 그래 보이더라고요. 옆에서 아주 일행분이랑 친구분이랑 잘 주무시던데. 예?
아, 우리 끼안고 잘 뻔했어.
<laughs> 갑자기 훅 들어오네 얘네들 참. 아주 화목한 가족이야. 시끄러워서 아주 죽을 뻔했어요. 저는 그래도 탈만했어요. 자주 타고 싶진 않습니다. 저도 역시나. 오랜만에 타니까 뭐 견딜만 했고 살이 저도 쪽 빠졌어요 지금. 얼굴이 V라인이 생겼어. V라인이. 와, 슬리퍼 탔습니다. 또 오랜만에. 역시나 덥네요. 기차 출발하면 좀 시원해지긴 할 텐데, 저 보시면 이 구조가 침대가 3개거든요. 중간에 하나 더 걸쳐요. 저쪽 좀 달라고 그렇게 신신당부했는데 랜덤으로 그냥 아무데나 줘버렸네. 아, 참 너무하는구만 이거. 다음에 좋은 기차 타겠습니다. 한번 이 친구 한번 경험해보라고 일부 타세요.
다음에 진짜 좋은 기차 타는 거야?
네. 제너럴 탄다. <laughs>
그래도 생각보다 시원한데 선풍기가?
근데 지금 문제가 바로 옆칸에 꼬마들이 많아.
엄청 시끄럽겠네.
그렇지. 그게 제일 걱정이야. 잘 때가 제일 귀여워, 애기들은.
맞아.
아니, 이 친구는 자기 자리라고 안 바꿔준다고 하더니 결국 자기 자리도 아니네. 어?
우리 친구 아니야?
야, what's your seat number? You don't have number? You don't have ticket? 어이가 없네 이 새끼 진짜. 티켓도 없으면서 씨발 자리 저 안 비키고 있었던 거야 그러면은? 와, 어이없다. 얘네 둘 다 티켓 없어요 지금. 신경도 안 써. 와, 무섭다 무서워 진짜 이게.
হ্যাঁ, পারছি রাজি।
티켓 검사 왔어요. 근데 이 아저씨 아까 티켓 없어갖고 지금 쫓겨나고 있어요. 나가라고. 잘 됐다. 티켓 사야지. 씨. 이렇게 내면 어떻게 되는 거야? 좌석을 받는 거야? 그냥 입석이야 뭐야? 티켓 없으면 저렇게 응징을 당하네요. 운 나쁘면은 티켓 값 내는 거고 운 좋으면 안 내는 거예요. 잠을 못 자게 하네. 잠을 못 자게. 지금 시간이 지금 7시 반입니다. 8시쯤 내리는 건데 7시쯤부터 갑자기 막 엉덩이 들이미는 거죠. 왜냐면은 슬리퍼는 낮에는 번호 의미가 크게 없어요. 그러니까 막 아줌마들 타갖고 제 다리 쪽으로 공략을 하는 겁니다. 막 일어나라고 막. 와, 너무하시네. 지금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제가 볼 때는 티켓 없어요. 그냥 뭐 general처럼 가는 겁니다. 왜냐면 여기 티켓 갖고 있는 사람 제가 알거든요. 다 어제 다 확인하고 여기 티켓 검사까지 다 마쳤기 때문에 누구 자리인지 제가 알고 있어요. 신경 안 써요, 이 사람들. 지금 이 사람들 티켓 없어요, 제가 볼 때는. 근데 그냥 막 앉는 거예요, 그냥 막 정신없이. 그러면서 엉덩이 밀고 들어오고 막 이러는 겁니다, 그냥. 미치죠, 아주 아침부터.
백풀이가 연예인이 되고 싶으면은 인도로 오라고?
네. <laughs>
이게 무슨 연? 힘들어.
무사히 버텨냈습니다. 오랜만에 기차를 타니까 쉽진 않았어요. 기차가 흔들리다 보니까 볼일을 못 봅니다. 인도기차 첫 소감이 어떠세요?
처음에 진짜 좀 쫄았는데 뭐 또 자니까 자지네요.
아, 생각보다 괜찮았나요?
네, 생각보다는 괜찮았어요.
다행입니다. 다음번에는 general 탈 거예요. 괜찮죠? <laughs> 3AC 처음 타본다. 아, 탔네요. 제가 볼 때는 2AC가 가성비가 가장 좋은 것 같고 3AC를 타시게 되면은 무조건 요쪽 사이드 쪽을 선택하세요. 이쪽은 칸이 6개거든요. 한 라인에 침대가 3개씩 있기 때문이죠. 그럼 별로 메리트가 없어요. 저쪽은 중간에 하나 덮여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사이드 쪽에서도 위가 아니라 아래쪽, 이쪽 선택해서 예약을 합니다. 이게 가장 좋아요. 이 아래쪽이 안 좋은 게 하나 있다면 코드가 없는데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나마스테. 에? <laughs> 아유, 벌써부터 먹방 중이시네. 저분은 타자마자. <laughs> 여러분은 지금 아이들의 놀이터가 된 기차칸을 보고 계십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칸이 3개거든요. 이렇게 하나, 중간에 밑에 하나 이렇게 있는데, 응? 이쁘게 생겼어 참. 애가. 애기가 아주 울고 난리 났어. 계속 떠들고 아주. 덕분에 자다 깼습니다. 맨날 2AC만 탔는데 3AC도 탈만하네요. 이 집은 딸만 넷인데 딸들이 다 이쁘게 생겼어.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빠인가봐. 어? 자랑스럽겠지. 어? 저 친구는 한국어를 좀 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쿱스랏 나마스테. 응? 아이고, 아저씨 열심히 일하시네. 일단은 웨하스, 딸기 웨하스 하나 먹어야지. 아우, 차장 아저씨 카리스마 있어. 멋져 멋져. 시크 아저씨. 여기는 2AC입니다. 여기는 이제 제 칸입니다. 아저씨들 한국 남자 둘이서 가서 좋아 죽네. 아, 여기는 이쪽이 더 좁네. 이 넓이가 좁다.
그죠?
이게 더 좁아. 저기는 똑같은데 씨.
खाना बोले, बिरयानी बोले।
아유.
아저씨 연골 뭐야?
어르신 피곤하셔. 어르신, 어르신. 네, 화장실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름 괜찮한데? 식당 칸 갔다 올게.
네.
오, kitchen. 오. Kitchen. What do you want?
हाथी नहीं pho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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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नको करू, थांब।
Photo. Phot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अरे हाथ ना थोडासा।
What? 오케이.
Okay okay.
오케이, 오케이. 어? Close?
원래
Can I? Please. 아, 큰일 났습니다. 제프리 왜 안 오지? 와, 걔 이거 못 탔으면 어떡해 이거. 아, 진짜 미치겠네 이거. 뭐야? <laughs> 어떻게 왔어? <laughs> 결국 사왔어. 야, 대단해. 와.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디서 왔어? 어? 존나 카리스마 있어. 지금 시간이 좀 늦어서 조금 조용해야 됩니다. 물론 인도 사람들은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떠들 텐데 우리는 인도 사람이 아니니까요. Come back.
인도 아저씨 맥주 한 캔 먹겠습니다. 좀 더 줘야 안 되겠네요. 여기 같이 앉아 있으려고 그랬는데 결국엔 또 쫓겨나네요. 이렇게 주인장이 왔어요. 37시간 동안 가는 이 기차. AC는 이쪽을 선택하지 마세요. 에어컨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커튼을 내리게 되면은 안에서 공기가 갇히잖아요. 밤에 잠을 못 자요. 너무 추워서. 보시면 제 침낭에다가 이게 원래 밑에 까는 건데 요거 하나에다가 모포에다가 이렇게 세 개나 덮고 잤어요. 그런데도 추워요. 발쪽 굉장히 시렵습니다. 얼굴 쪽을 좀 열어놓고 잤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코가 다 얼었어요. 진짜 건조한 상태에서 추우니까 코가 아프더라고요. 진짜 숨 쉴 때마다. 자리를 잘못 선택한 것 같아요. 밖에 풍경도 사실 뿌얘서 잘 안 보여요. 이렇게 탁자 하나 있고요. 그리고 전용 이렇게 라이트가 하나 있습니다. <laughs> 제대로 안 되네. 이것도 고장났네. 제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구나.
전 처음부터 안 되는 건 줄 알았어요.
코드는 위쪽에만 두 개가 있습니다. 거울이 그래도 하나 있네요. 커튼이 있어서 나름 이렇게 치면은 프라이빗한 느낌이 듭니다. 인도기차는 괜찮은데 인도 사람들이 아직까지 매너가 좀 많이 없거든요. 저 있던 쪽에서는 밤새 무슨 뭐 동영상을 보는지 막 이상한 소리가 나고, 새벽 3시부터 알람이 울리기 시작하는데 알람을 껐으면 완전 꺼야 되잖아요. 20분 있다 또 울리고 20분 있다 또 울리고. 와, 진짜 이어폰을 끼고서도 계속 들리니까 그 소리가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 진짜 추운 거는 뭐 둘째치고 시끄러움 때문에 잠자는 게 뭐 쉽지 않습니다. 귀가 굉장히 민감하고 그러신 분들은 1AC를 들어가시는 게, 사실 1AC도 구조가 어떻게 됐냐면 여다지 문이 있거든요. 그쪽은 프라이빗한 느낌이 좀 더 있지만 화장실은 같이 공유합니다. 화장실은 사실 슬리퍼나 세컨 클래스랑 큰 차이는 없습니다. 화장실은 조금 더 깔끔한 느낌? 예, 그런 정도고요. 저 봐요. 또 눈다래끼 났어요. 여기 안 좋은가 봐요. <laughs> 며칠 동안 식중독 때문에 뭄바이에서 한 게 없잖아요. 기차에서 힘내고 나가려고 그랬는데 또 눈다래끼가 나갖고 지금 미치겠습니다. 굉장히 허약한 체질로 변하는 그런 인도 여행입니다. <laughs> 각별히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근데 힘이 안 나네요. 37시간을 기차를 타봤습니다. 2AC에서. 가성비 나쁘진 않은데 청결도가 조금 떨어지는 게 아쉽고 에어컨 때문에 <laughs> 너무 힘들었습니다. 예. 그것만 잘 견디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특히나 이 인도기차는 이웃을 잘 만나야 돼요. 그게 핵심입니다. 좋은 이웃 만나면 편하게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슬리퍼 칸은 6개잖아요. 한 줄에 3개가 있고요. 그리고 3AC까지 3개가 있습니다. 한 줄에. 그리고 1AC, 2AC는 두 칸만 딱 있어요. 이 3개짜리에서는 절대 가운데는 선택하지 마십시오. 티켓을 살 때 얘기를 하세요. 아래쪽이나 위쪽을 달라고. 근데 AC 칸 같은 경우에는 밑에 쪽이 저는 개인적으로 좋은 것 같고요. 그 중에서도 이 사이드 쪽, 이쪽을 선택하시고요. 그리고 칸이 3개일 경우에는 위쪽을 선택하세요. 아래쪽보다는 위쪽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평소에는 밑에 다 앉아 있거든요. 그럼 셋이서 빡빡하게 앉아 있다가 나중에 밤이 돼야 이동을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다른 사람들의 간섭이 싫다 이러신 분들은 위쪽을 선택하시면 됩니다.